일본은 현재 치매 환자 수가 놀랍게도 약 팔백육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 살고는 싶지만 치매는 절대 걸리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치매에 걸리는 사람과 걸리지 않는 사람의 확실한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할 사항입니다. 사람이 똑바로 걸을 때 한쪽 발과 다른 발 사이에 한 걸음의 너비, 즉 보폭이 넓은 긴 사람은 치매에 쉽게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대로 보폭이 좁은 사람은 치매에 걸리기 쉽다는 말입니다. 지금보다 보폭을 조금만 넓혀서 걸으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절반으로 약 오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행 속도, 즉 걷는 속도가 아니라 보폭의 너비가 인간 수명을 좌우한다고 했습니다. 보폭을 크게 더 길게 하고 걸으면 자세가 반듯해지고 시선도 위를 향하고 팔도 제대로 많이 흔들게 됩니다. 발끝도 끌지 않고 위를 향합니다. 이렇게 하면 온몸의 근육에 자극을 주어 근육량이 증가하고 운동량도 크게 증가합니다. 혈액의 흐름도 좋아집니다. 걸을 때 자세가 반듯해지면 폐가 넓어져서 많은 양의 산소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답니다. 부수적으로 뇌도 아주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니 치매가 근처에 얼씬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보폭에 관한 세계적인 연구 성과에 대한 내용을 모아놓은 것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종종 걸음으로 걷는 사람은 뇌경색 환자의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보폭이 좁은 사람은 대뇌 운동 영역이 위축되어 있고 보행이 느린 사람은 대뇌 전두 영역이 위축되고 당대사의 저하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알츠하이머 엘츠하이머 치매의 원인 물질 인 베타아밀로이드가 뇌에 축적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폭을 오 센티미터 넓혀서 걸으면 오 년 젊어지고 보폭을 십 센티미터 넓혀서 걸으면 십 년 젊어진다는 것은 의학계의 수년간의 실험 결과입니다. 이것이 의사로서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내가 받은 결과입니다. 멍하니 걷는 걷는 좋은 자세가 아닙니다. 보폭이 좁아지는 것은 멍하니 걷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걸을 때에는 필히 의식하면서 걸어야 합니다. 보폭을 넓힌다는 의식을 가지면 뇌는 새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걸을 때는 절대 멍하니 걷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큰 걸음으로 걷자는 생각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걸을 때 성큼성큼 걸어나가라고 강조합니다. 어떻게 하면 치매 예비군에서 정상이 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의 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보폭을 넓혀서 걷는 것이다. 보폭이 넓은 사람에 비해 좁은 사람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이 배 이상 높다고 했습니다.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손해일 뿐입니다.
일본인의 기대 수명은 여성 팔십칠 세, 남성 팔십일 세입니다. 그러나 건강 수명은 여성 칠십오 세, 남성 칠십이 세입니다. 한국과 거의 같습니다. 건강 수명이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이상 없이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립생활을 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평균적으로 남성은 칠십이 세까지는 건강하지만 그 후 팔십일 세 사망에 이르기까지 구 년간은 뜻대로 움직이지 못해서 누군가의 돌봄을 받으면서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이 건강하지 못한 기간이 남성은 약 구 년, 여성은 약 십이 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선 지금의 보폭에서 오 센티미터를 넓혀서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능해진 후에는 오 센티미터 더 넓히도록 노력하시고, 그러나 그것이 안 되면 십삼 센티미터라도 넓혀서 걸으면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걸을 때 말하면서 걸읍시다. 크게, 빠르게 말하며 걸읍시다. 호젓한 곳에서는 큰 소리로 말하면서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미친 사람처럼 말입니다.